네, 안녕하십니까, 윤건입니다. 오늘도 집에 같이 가보시죠. 8월 12일 화요일이고요. 9시 40분 좀 넘었습니다. 오늘도 방송 끝나고 남아서 요래조래 이야기들을 나눠보다가 이제 퇴근합니다. 날씨가 조금씩 풀리고 있죠. 조금씩. 빨리 가을이 와야 될 텐데 아직도 덥네요. 오늘도 한 30도 넘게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요즘 참 저런 영상을 좀 전에 봤는데, 인생의 목표가 가장 명확했던 때가 언제냐, 그리고 제일 부러운 사람들이 누구냐 라고 누구였더라, 사울 굿맨? 한테 인터뷰라는 걸 봤어요. 그랬더니 나오는 대답이 어린 아기를 키우는 부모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린 아기를 키우는 부모들. 저죠 지금. 그런데 확실히 공감 가는 게, 정말 이거는 아이를 낳아봐야, 아이를 키워봐야 아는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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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너무 신경 쓸 게 많고 너무나 피곤하지만 정말 세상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값지고 보람된, 정말 가치 있는 일을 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한 사람을 키워내고 한 사람을 케어하고 그런다는 게 이 세상 모든 부모들은 정말 대단하다는. 그래서 정말 서양이든 동양이든 백인이든 흑인이든 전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아기를 키우는 집은. 그리고 요즘은 그렇지 않은 집도 많긴 하지만 대개 대다수의 집들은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기를 위해서 부모가 된 두 사람은 정말 스스로를 헌신하죠. 그게 정말 그럴 때 내가 해야 될 것들이 정말 명확해지고, 대단하진 않습니다. 청소기를 꾸준히 돌린다던가, 또 젖병을 수시로 열심히 닦는다던가, 청소를 열심히 하고 애기를 부지런히 씻기고, 또 애기한테 부지런히 먹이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오늘은 이 아기를, 이 생명체를 데리고 이 세상에 어떤 모습을 또 보여줄까, 어떤 모습을 봐야 이 친구가 좋아할까, 그런 고민을 하면서 참 뭐라고 해야 되지? 참 일관된 목표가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 내 행동 패턴의 중심에 이 아기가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인생의 주인공이 내가 아니라 이 친구인 것 같은. 그럼으로써 나라는 사람이 또 엄마 아빠라는 두 사람이 더 한층 더 성숙해지는 그런 시간을 계속 계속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가 자라면 자랄수록 아이에게 가르쳐 줄 것도 많고 아이의 평안과 또 성장과 바른 교육을 위해서 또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어쨌든 부모를 온전히 믿고 사랑을 주는 한 생명체니까 그거에 대해서 정말 큰 책임감을 느끼고 그러고 살고 있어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딱 어린 아기를 키우는 부모들은 그 자체가 그 시간만큼은 인생의 목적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 달린 댓글이 부모가 가장 힘들어할 때가 애가 이제 20살이 되었을 때다. 애가 성인이 되었을 때 그 20년 동안 인생의 목표와 목적을 또렷하게 가지고 있던 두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그 명확한 방향을 잃고 헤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런 얘기가 달렸나 싶습니다. 근데 그것도 충분히 올 것 같아요. 저희는 안 그렇긴 한데 저희는 그 이후의 목표도 다 지금 정해놨어요. <laughs> 이렇게 빨리 잘 키워서 빨리 내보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거를 이제 부모가 명확하게 정해놓지 않으면 20년이 지난 후에는 지금보다도 충분히 늙어 있을 거고, 충분히 약해져 있을 거고, 충분히 작아져 있을 거고, 내 인생의 20년을 갖다 주는 거니까. 참 슬픈 얘기네요. 슬프지만 너무나 숭고하고 대단한 시간을 지금 저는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지인들 중에 많이 달라요. 딩크족도 있고 비혼족도 있고, 아니면은 결혼을 하고 싶어하고 아기를 낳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이제 비혼을 선언하거나 딩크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굳이 말씀을 안 드립니다만, 아기를, 그러니까 나중에 육아를 할 계획이, 인생 계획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저는 늘 똑같이 이야기를 하는 게 빨리빨리 움직여라. 제발 제발 부지런히 빨리빨리 움직여라. 시간은 정말 쏜살같이 흘러간다. 제 경험상 그래서 지금 더 빨라지긴 했는데, 저도 이제 와이프를 만나서 연애를 바로 시작하고 한 달 만에 결혼을 하자고 하고 그렇게 추진을 했는데, 막상 이제 결혼식 준비도 1년이 걸려요. 보통 날을 잡는 것 자체도 그렇고. 그러니까 결혼식을 하고 나니까 만나고 나서 2년이 소요된 거예요. 자, 2년이 일단 소요가 됐죠. 그러니까 연애 1년, 결혼 준비 1년, 벌써 2년이 갔어요. 2년이 갔는데 아기가 생겼다. 아기가 바로 생겨도 플러스 10개월입니다. 그러니까 1년이 또 가는 거예요. 결국 아기를 만나는 데까지 3년이 걸렸습니다. 거의 횟수로는. 그러니까 자, 만약에 나이가 35인 일반인이 있다면 저는 지금 당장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싶어요. 하지만 아직 짝이 없어요. 내일 당장 짝이 생긴다고 해도 최소 2년은 잡아야 합니다. 연애와 결혼식 준비를 같이 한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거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그리고 그렇게 될 만한 확신이 들 이성을 만나게 될 확률도 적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말 부지런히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결혼을 좀 늦게 한, 요즘에 비하면 늦은 것도 아니긴 한데 옛날에 비하면 많이 늦었죠. 30대 중반 후반 했으니까. 네. 부지런히 하셔야 됩니다. 인생의 목표가 있다면 정말 결혼식 올리겠지, 되겠지, 나도 하겠지 하다가는 그냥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린다는 사실. 나도 하겠지가 아니라 난 할 거야도 아니라 난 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물론 제일 중요한 그 짝꿍이 있어야겠죠. 짝꿍이 있어서 같이 공감을 하면서 같이 추진을 하면 그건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지만, 사실 결혼식 준비를 할 때 부딪힐 일이 정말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좀 나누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결혼식만 올렸고요. 주거 문제라든가 신혼여행 같은 경우는 차근차근 미뤄서 좀 나눠서 진행을 했어요. 분할 매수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한 번 하게 되면 머리가 터집니다. 그래서 미리 같이 주거를 합친 사람도 있고, 신혼여행을 미리 이제 딱 정해서 미리미리 해놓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거를 정말 한 큐 하겠다, 결혼식을 하고 바로 신혼여행을 출발했다 갔다 와서 바로 새 집에 들어가겠다, 이러면은 머리가 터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할 게 많아요. 그래서 이 요즘 같은 세상에 결혼을 하고 결혼을 준비 중이고 그리고 아기를 낳아서 더 행복한, 그리고 나의 성숙과 그런 인생을, 나의 인생을 위해서 조금 더 나아가고 싶다면, 조금 더 어른이 되고 싶다면 30대부터는 정말 그 언제 내 짝이 나타나도 나아갈 수 있을 그런 준비를 해놓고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그걸 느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빨리 한 거긴 한데, 아무튼 요즘 고민하는 분들이 주변에 좀 여럿 있어가지고 한번 쇼츠 본 김에 그런 얘기를 좀 꺼내봤어요. 그럼 오늘 주저리 주저리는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집에 다 왔네요. 또 다음 주도 봬요. 여러분 안녕.